조용한 밤, 달빛이 은은하게 비추는 방 안 임영웅은 하루의 피로를 녹이며 조용히 침대에 앉아 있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드문 휴식의 시간을 즐기던 그는 갑작스러운 전화 벨소리에 잠시 놀랐습니다. 휴대폰 화면에 떠오른 이름, 바로 영탁이었습니다. 평소 밤늦게는 연락을 하지 않던 영탁이었기에 임영웅은 살짝 불안한 마음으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웅아. 수화기 너머로 들려온 목소리는 무척 지쳐 있었습니다. 평소 힘차고 활기찬 민호형이 아니었습니다. 너무 피곤해. 정말로 모든 걸 포기하고 싶어. 그의 목소리는 한계에 다다른 사람의 막막함과 절망이 묻어 있었습니다. 임영웅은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영탁가 이토록 무너진 모습을 보여준 적은 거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전화통화는 그저 단순한 대화가 아니었습니다. 그동안 겉으로는 화려해 보였지만 그들이 겪고 있는 현실은 생각보다 무거웠습니다. 이들은 지금까지 수많은 무대를 통해 환호를 받았지만 그 이면에는 엄청난 피로와 압박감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더구나 이번 통화는 두 사람이 함께 활동하던 인기 그룹 탑 6분가 해체된 이후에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탑6는 트로트 열풍을 이끌며 음악방송과 공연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그룹이었습니다. 팬들에게 수많은 추억과 감동을 선사했지만 그 인기가 절정에 다다르면서 멤버들은 동시에 극도의 압박을 느꼈습니다. 최근 TV조선과의 독점 계약이 종료되면서 멤버들은 각자 솔로 활동을 모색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룹으로서 함께하던 시간들은 이제 추억이 되었고 솔로로서 자신만의 색깔을 찾고 자리 잡아야 한다는 현실이 그들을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특히 영탁과 임영웅은 트로트 씬에서 이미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탑6 해체 이후에도 이들은 수많은 무대와 방송에서 활약하며 팬들과 소통하고 그 기대에 부응하려는 노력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끊임없는 스케줄 속에서 피로와 스트레스가 쌓여갔고 그들은 점점 지쳐갔습니다. 영탁은 그동안 늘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모습으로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는 항상 최선을 다하며 자신을 위해 밤낮 없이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러한 성격은 오히려 그 자신을 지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끝없는 공연, 방송, 음반 작업 등 쉴 틈 없이 이어지는 스케줄을 소화하면서 그의 몸과 마음은 점차 한계에 다다르고 있었습니다. 얼마 전 충주 페스티벌 콘서트에서 그는 2시간 넘게 무대 위에서 팬들에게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열정을 쏟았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에도 그는 잠시도 쉬지 않고 다음 스케줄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이런 일상이 반복되면서 그의 피로는 쉽게 풀리지 않았고 결국 극도의 피로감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겉으로는 여전히 웃으며 모든 것을 견뎌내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의 이러한 노력은 팬들에게는 감동을 주었지만 그에게는 엄청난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런 그가 이제 모든 걸 포기하고 싶다는 마음을 털어놓은 것이었습니다. 나 정말 포기하고 싶어. 아무리 노력해도 끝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 그의 목소리는 마치 한계에 다다른 사람이 느끼는 막막함을 담고 있었습니다. 영탁은 그동안 자신을 지탱해주던 힘이 점점 사라져가는 것을 느끼고 있었고 이를 임영웅에게 고백한 것이었습니다. 임영웅은 영탁의 울먹이는 목소리를 듣고 그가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잠시 침묵을 지키던 임영웅은 이내 조용한 목소리로 위로하기 시작했습니다. 형, 너무 피곤할 때는 잠시 쉬어도 돼. 힘들어할 필요 없어. 내가 늘 곁에 있을 테니까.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걱정과 위로가 담겨 있었습니다. 임영웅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조언을 건넸습니다. 나도 바쁜 스케줄 속에서 많이 지쳤었어. 그래서 요즘은 중요한 일정이라도 가끔은 거절하고 휴식을 취해. 스스로를 위해 가끔은 멈추고 쉬어야 해. 그는 영탁에게 잠시 멈추고 자신의 건강을 돌보는 것이 결코 나쁜 것이 아니라며 오히려 더 멀리 가기 위해 필요한 것이라고 조언했습니다. 형, 우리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지만 건강을 잃으면 결국 아무것도 남지 않아. 잠시 쉬는 것도 우리가 계속할 수 있는 힘이야. 임영웅의 말은 마치 영탁의 굳어있던 마음을 녹이는 따뜻한 햇살과도 같았습니다. 영탁은 그의 말을 들으며 자신이 그동안 얼마나 자신을 혹사시켰는지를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것을 혼자 짊어지려던 그의 마음은 임영웅의 조언과 위로를 통해 조금씩 녹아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래, 가끔은 멈추고 쉬는 것도 용기일지도 몰라. 영탁은 임영웅의 말을 받아들이며 마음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자신을 괴롭혀왔던 피로와 스트레스가 조금은 가벼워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임영웅은 그의 어깨를 더욱 든든하게 감싸주며 말했습니다. 형, 우리 언제나 함께했잖아.
혼자서 모든 걸 짊어질 필요 없어. 힘들면 나한테 기대. 그 순간 영탁는 영웅의 따뜻한 위로에 깊이 감사했습니다. 그는 이제까지 혼자만의 힘으로 모든 것을 해내려 했지만 이제는 친구와 함께 그 무게를 나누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임영웅은 그에게 항상 옆에 있을 것을 약속하며 그의 곁에서 함께 이겨내자고 격려했습니다. 우리의 우정이 이런 때에 필요한 거잖아. 같이 이겨내자. 잠시 멈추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내가 도와줄게. 두 사람의 대화는 그들에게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영탁는 임영웅의 조언을 통해 자신의 삶에서 휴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고 이제는 자신을 위해 잠시 멈추고 다시 앞으로 나아갈 준비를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임영웅의 말대로 건강을 잃으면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는 사실을 되새기며 영탁는 자신의 스케줄을 재정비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팬들은 이들의 통화 소식이 전해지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영탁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아파요. 영웅이 옆에서 큰 힘이 되어줘서 정말 고맙네요. 많은 팬들은 영탁가 무리하지 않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모습은 정말 아름답지만 이제는 건강을 우선으로 생각하세요. 우리도 기다릴 테니 형이 다시 빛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영탁과 임영웅의 통화는 그저 단순한 대화를 넘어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지지하며 힘든 시기를 함께 이겨내기로 결심한 순간이었습니다. 이들의 우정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으며 앞으로도 그들이 서로의 곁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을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이후 영탁는 임영웅의 조언을 받아들이며 스케줄을 조금씩 조정해 나갔습니다. 공연 일정을 재검토하고 쉬어갈 수 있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위해 잠시 멈추는 용기를 내었고 이제는 조금 더 여유로운 마음으로 다시 활동을 이어가기로 다짐했습니다. 임영웅 역시 그런 영탁을 곁에서 응원하며 그의 재충전을 위해 필요한 모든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은 음악적 동료이자 진정한 친구로서 서로를 위로하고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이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팬들과 함께 걸어갈 것입니다. 그들의 우정은 앞으로도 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함께 나아가는 힘을 보여줄 것입니다. 영탁과 임영웅의 진정한 우정은 음악계에 빛나는 별처럼 그들 자신과 팬들의 마음속에